자, 강, 안녕하세요. 강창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달걀 때문에 사고를 입었습니다. 제가 냉장고에 사실은 달걀을 좀 보관하고 있었는데 너무 차가워서 전자레인지 데웠습니다. 물론 깼죠. 그래서 한 입 이렇게 베어 물었는데 이게 달걀이 속에서 터져버린 거예요. 이게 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터진 거예요. 갈라진 게 아니고 제가 갈른 게 아니고 지가 퍽 하면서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 입을 물자마자 이 안에서 달걀이 팝콘처럼 이렇게 보이세요? 약간 이렇게 막 푸석푸석하게 퍼진 거. 이게 제가 한 게 아니고 지가 터진 거예요. 팝콘이 익듯이. 그래서 입술이 여기가 여기가 보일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좀 화상을 입어서 좀 쓰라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급하게 얼음찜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생활 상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달걀을 전자레인지 데워서 먹을 때 안에 노란자가 터질 수 있으니까 팝콘처럼 정말 여기서 입안에서 이렇게 먹는데 팍 하면서 다 날라갔어요. 흰 노란자가 있죠. 노란자 입속 목구멍으로 팍 하면서 날라쳐가지고 어우, 그러니까 이렇게 베물면서 이게 쭉 하면서 이게, 이게 갈라진 거예요. 저절로 지가 제가 갈른 게 아니고 휙 하면서 갈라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특히 주의하시고 비상시에 이렇게 얼음 같은 거 제가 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입술을 대고 있어요. 에이, 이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아우, 되게 아파요. 쓰라리고. 그래서 화상 주의하시고 결코 달걀은 계란 어, 네, 그래서 이게 돌리지 마세요. 정말 큰일 나겠네요. 이게 아니면 이렇게 일단 가볍게 이렇게 뭐죠? 안에도 구멍을 내서 자른 다음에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휴, 자, 조심하세요.